박무가 싸우러 가야지. 인생 죽었다 일단.
더 줘 또 줘.
나이스. 아이 뭐 1승 정도야 뭐. 지원이가 나한테 해준 게 있는데 뻔하지. 살려라 살려라. <laughs> 발로 까버리기. 너도 까버리기. 어? 뭐야? 아 이거 사다리 사운드 내면 안 되는데. 누가 나한테 폭 갔는데? 뭐지? 폭탄 어디서 누가 간 거지? 뭐야? 잠깐 밑에 사운드. 어서오시갱! Hi. 왜 안 죽음? 뭐임? 쟤 왜 이렇게 빨리 죽음? 하잉. 미션 걸리면 무리 안 해야겠다.
알겠다.
천천히 그냥. 뭐 사운드가 겹친 거 같냐? 잘못 들었나? 맞네? 뭐임?
뭐가 족같아? 니가 바로 와서 죽어놓고 뭐가 족같은데요? 두 명한테 맞은 것 같은데? 아, 폭탄 뭐야? 하나 간다.
아, 나 피일배. 맞아.
나이스. 아, 그러다.
다 모여있냐? 피가. 나이스.
나이스!
잘하네. 하나 더 있다.
됐어.
뭐야? 방금 뭐야?
방금 내 샷발. 딴, 딴, 따다단, 따다다단, 따단.
아하. 아, 무조건 같이 하시는구나. 스나샤파 미션다리 뭐임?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
뭐야 얘네. 짜려오냐. 지려버렸공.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
좀만 기다려. 나 금방 가는 중. 베이스 우승해버리기? <laughs> 근데 우승 못하시 추가하면 우승하면 뭐야?
축하드려요.
어? 아니 먹공님. 아니 이 자식들이 우리 팀을. 미안해. 내가 빨리 잡았더라면.
Revenge shot.
으아! 오! 아니 뭐야. 제발 쟤부터 죽어. 근데 너 죽이지 마. 못 죽여라. 못 죽여라. 시체에 숨어. 시체에 숨어. 점프해라. 안돼. 까비. <laughs>